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작해볼까요?
기다리고 있었다.
자, 첫 번째 증강 같은 경우에는 고귀한 몸으로 가겠습니다. 근데 기물 상태가 왜 이러죠?
좆됐다.
자, <laughs> 진짜 어떤 덱을 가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판에는 아무래도 카이사랑 라칸을 섞으면서 갈 수 있는 조합을 한번 꾸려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라칸은 요즘 진짜 많이 쓰는 기물인데 카이사는 잘 안 쓰죠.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봉쇄자 쪽 케넨이랑 라칸 섞으면서 아마 전투사관학교 섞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여기서는 뒤집게 들고 오겠습니다. 그래서 슈프림셀로 아마 만들 것 같아요. 자, 갱플랭크 잠시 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카이사, 다리우스, 그 다음 제이스 다 에이디니까 에이디 관련해서 덱을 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. 자, 초반에는 무난하게 이겨가는 모습이죠. 자, 라칸이랑 다리우스 떴네요. 자, 그래서 삼 다시 일에는 제가 삼 연승을 했으니까 뭔가 삼 연승하고 끊기기 좀 아쉽잖아요. 그래서 reroll을 좀 돌리기로 결심을 해요. 왜냐? 내가 복제기 하나 있으니까 카이사 한 장 찾고 라칸은 이성이니까 조금 reroll 치면서 간다면 연승 이어나갈 수 있겠죠. 그래서 유미 자리에 제이스를 좀 찾으려고 돌렸는데 제이스는 아쉽게도 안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이번 판에는 다리우스랑 카이사 같이 키우는 방향으로 한번 가볼게요. 우리가 이제 치감은 있으니까 반각만 있으면 도움이 잘 될 것 같습니다. 자, 좋아요. 이긴 것 같죠? 자, 그래서 탱템이 부족하니까 제가 허리띠 증강을 골랐죠. 워모그 두 개로 빼고 나머지는 스테라고로 빼면서 템 관리 한번 해볼 것 같아요. 자, 이러면 구인수 카이사 가는 거고. 자, 그래서 정말 여러분들이 처음 보는 덱이잖아요. 사실 고귀한 모험 때문에 만들어진 덱입니다. 그래서 만약에 고귀한 모험에서 카이사랑 라칸 뜬다면 이런 식으로 덱 구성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곡궁 가져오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곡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크라켄도 생각할 수 있고 거학도 생각할 수 있으니까 들고 왔어요. 그래서 이 reroll deck 같은 경우에는 삼 라운드는 웬만하면 최대한 많이 이겨놔야 후반 가서도 힘이 안 빠집니다. 왜 그러냐면 후반 사라 가서는 상대방이 사 코 이성 뛰어오는데 당연히 이 코 이성으로 기물 붙으면 제가 지겠죠.
자, 여기서는 이제 슈프림셀 관련된 파워업 고르고요. 자, 여기도 웬만하면 이길 것 같습니다. 상대 그렇게 센 기물 안 보이죠? 자, 좋아요. 이겼어요. 자, 크립도 잡아줍니다. 그래서 최대한 반각을 생각하면서 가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 오, 라위 떴어요. 이러면 연운을 돌려보니까 정손으로 하나 빼고 라위로 하나 뺄 것 같습니다. 템이 딱 맞아 떨어지죠. 그래서 곡궁 같은 경우는 뭐 거결로 뺄 수도 있고요. 아니면 크라켄 거학으로 뺄 수도 있다는 거 고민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도 이겨줄 것 같죠? 자, 찬란한 유물 고르는데 제가 카이사템을 채워주려고 골랐는데 카이사템 쪽으로 안 떴죠. 뭔가 찬란한 적응형 투구는 아쉬울 것 같아서 보장을 골랐습니다. 그러면 지금 다리우스한테 있는 템 제이스한테 넘겨주고 다리우스한테 저 찬도장 주면 효율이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스테락도 주고. 그래서 이 고귀한 모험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나온 기물 두 개 삼성 이상 찍는다면 이제 보상을 주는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육 렙에서 reroll 많이 쳐가지고 확실하게 삼성작을 육 렙에서 보고 가려고 합니다. 왜냐면 이코가 육 렙에서 가장 뜰 확률이 높아요. 자, 그래서 사 다시 오니까 여기서 reroll 좀 치고 가겠습니다. 이코 삼성작 같은 경우에는 사 다시 오 때 보기 때문에 여기서 라칸 한 장이라도 보고 간다는 마인드죠. 자, 근데 다리우스랑 제이스도 잘 붙어요. 다행히 라칸 먼저 붙었고요. 자, 거학으로 뺐죠. 그래서 저 복제기 같은 경우에는 카이사 뜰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이기면서 가볼 것 같죠. 그럼 치감이랑 이제 반각 있으니까 이제부터 나오는 템은 되는 대로 어울린다면 넣을 것 같습니다. 자, 크립도 잡아주고.
자, 여기서 reroll 또 돌려줍니다. 자, 제이스 삼성. 자, 카이사 삼성 찍힐 때까지 돌려야 돼요. 자, 카이사 나왔으니까 카이사한테 복제기 쓰면서 보상 한번 받아주겠습니다. 오이, 너무 좋아요. 자, 여기서 reroll 좀 치면서 한번 가볼게요. 그래서 조금 더 빠르게 했으면 저 거학이랑 템을 조금 빠르게 넣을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 못 넣었네요. 자, 그리고 여기서는 적투로 하나 뺄 것 같아요. 비고 굉장히 세네요. 자, 칠 렙에선 다리우스 삼성 찍히고 자재기로 라칸템 찬 오목으로 바꿔주겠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실수를 하나 해요. 어떤 거냐면 아까 찬거학 있었는데 케일한테 모르고 자재기를 써버립니다. 그런 것보다는 카이사한테 썼으면 되겠죠. 그래서 제가 실수해가지고 <laughs> 찬거학이 카이사한테 들어가지 않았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런 실수 하지 않길 바래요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찬수맹이 나왔기 때문에 그만큼 또 앞라인 잘 버틸 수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이겼죠. 그래서 초반에 저는 고귀한 모험에서 카이사 라칸 떴길래 와, 진짜 이번 판 망했구나 싶었습니다. 자, 여기도 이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. 만약에 슈프림셀 상징이 나온다면 이런 식으로 덱 짜보면 어떨까? 전투사관학교랑 슈프림셀 이런 식으로 말이죠. 자, 근데 마지막 상대가 너무 세가지고 이 등으로 끝낼 것 같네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슈프림셀 사관학교 한번 해봤는데요. 이 덱도 각 나온다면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. 구독, 좋아요 <laughs> 부탁드립니다. 선의 유튜브 안 보면 손해.